안녕하세요. 알파TV입니다. 자, 오늘은 불교 사상 혹은 다른 신화나 종교에서도 많이 나타나는 윤회 사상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사실 윤회 그 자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한 거는 아니에요. 저는 이 윤회 사상이나 기타 이런 여러 가지 신비적인 이론들에 대해서 조금 다르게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죽으면 어떻게 될까? 그리고 우리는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그리고 부활은 있는가? 그리고 영혼은 존재하는가? 좋습니다. 좋은 질문이고 아무 생각 없이 사는 것보다 나를 돌아보고 또 내 삶을 더 풍요롭게 하는 질문들이면 틀림이 없어요. 그런데 제 생각에는 이렇게 생각해보는 편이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윤회란 나에게 어떤 의미인가? 그리고 나는 지금 왜 윤회에 대해서 궁금하게 생각하는가? 그리고 이 윤회와 나의 관계는 무엇인가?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대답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제 80억 인구 정도가 되니까 그 개인의 수만큼 80억 개의 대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게 만약 단순히 윤회의 존재에 대해서 과학적인 입증이나 반박을 하고자 과학적인 자료를 모으고 행동하고 그런 태도를 보인다면 이미 그거는 본질에서 한참 벗어난 행동이 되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그것의 의미를 100% 밝혀내고자 하는 거는 이 프로이트가 말한 죽음 충동에 가까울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의미가 포화된 거를 향해서 나가는 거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죽음 충동이고, 또 일종의 그렇게 이렇게 끝까지 파고들려는 그런 시도가 한편으로는 정신의 분열이고 또 극히 자기애적인 태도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기필코 밝혀내려는 그 태도는 어찌 보면 내 안에 있는 이런 불확실성, 그것에 대한 불안을 해결하고자 하는 오만이면서 또 남에게 나의 생각을 관철시키려고 하는 폭력성이 숨어 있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성경에서 나오는, 얼마 전에 제가 유튜브에서 본 내용인데, 예수님이 한 그런 기적 중에 하나가 물을 포도주로 바꿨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이걸 다 제껴놓고 그냥 그거 자체를 진실로만 받아들인다든지, 아니면 그게 말이 되냐면서 또 사기꾼이라고 단정을 짓는 것, 그것도 문제입니다. 그렇게 되면 그 의미가 부인이 되잖아요. 또 그리고 혹은 의미가 포화가 되겠죠. 그러면 그 사건에 대한 의미들은 우리가 더 이상 다룰 수 없게 되는 하나의 고정된 문제가 되어버리잖아요. 그렇게 의미를 고정시켜버린 정신의 양분들은 돌덩이처럼 굳어버려요, 완전히. 그래서 우리를 망부석으로 만듭니다. 우리나라 이야기 중에 부인이 떠나간 남편을 기다린다는 그 스토리, 거기서 이제 부인이 그 남편을 기다린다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게끔 그렇게 삶의 의미를 고정시켜 버렸을 때 그 부인이 망부석이 되어버리잖아요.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가 되어버리는 거죠.
그 물이 포도주로 변한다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그 의미는 교회에서는 또 카톨릭에서도 어떤 의미들을 부여하겠지만 그 의미는 사실 누구에게나 열려 있어요. 누군가는 이제 물이 밍밍하고 또 포도주는 귀한 것이니까 사소한 것을 귀하게 만들 수 있는 힘을 상징한다고 할 것이고, 또 누군가는 물은 자연의 생명이고 또 포도주는 영적인 생명을 뜻하는 예수의 피다라고 해석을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런 해석들은 그 해석을 내리는 그 주체가 그 해석을 내릴 그 당시 그 순간만, 그 찰나만 유효한 거죠. 그 이외에는 다 무효합니다. 신에 대한 태도만 생각해도 당장에 내가 회사에서 보너스를 많이 받으면 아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날 내 가족이 사고를 당하면 신이시여 왜 그런 고난을 안겨주십니까 하면서 그 의미가 옮겨다니지 않습니까? 이 세상은 이제 상호 주관적으로 그리고 상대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태초의 상태, 그리고 빅뱅 전의 상태, 혹은 신이 우리를 창조하기 전의 상태에서는 이 흑암만이 존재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는 이 나의 존재 그 자체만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나 자신의 존재만 존재하게 되면 그 이외에는 없는 것이니까 인식의 대상이 없으므로 나도 존재하지 않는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관계와 상대성이 존재하지 않는 상태인 겁니다. 근데 그런 무의식 상태에서 무언가 하나가 뚝 떨어져 나오면 이제부터는 세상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후부터는 나와 나 아닌 것들의 관계를 맺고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의식과 무의식과의 관계, 그리고 나와 셀프와의 관계, 그리고 나와 친구와의 관계, 나와 신과의 관계, 그리고 나와 이 세상과의 관계 속에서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의미는 계속 흐릅니다. 이 아침에 저도 커피를 좋아해서 이렇게 커피를 내려서 항상 이렇게 먹는데, 이 아침에 내려 먹는 커피라고 하면 이 커피의 의미는 흐르는 거죠. 계속. 때로는 친구이고, 또 때로는 커피 한 잔이 여유를 뜻할 수도 있고, 또 때로는 커피가 잠을 방해하는 방해꾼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그렇다면 그 의미를 포착하는 이 당사자는 누구일까요? 보나마나 나 자신이겠죠. 그리고 그 의미를 하나로 고정시켜 버린다는 거는 이건 뭘 뜻할까요? 이건 어찌 보면 의미의 강물 속에 되게 무모하게 뛰어드는 것 같아요. 그 흐르는 물 속에 뛰어들면 그 물과 흐르는 물과 나의 속도는 같아지겠죠. 나도 같이 떠내려가고 있으니까. 대신에 나는 휩쓸려가고 내가 사라지겠죠. 그런데 그 의미의 흐름, 그리고 상대성, 그리고 상호 주관성을 그렇게 물에 휩쓸려 떠내려가지 않고 그대로 내버려 두면 어제의 적은 오늘의 동지가 될 수도 있고 또 오늘의 우울함과 자살 충동과 분노와 같은 이런 죽음의 의미들이 훗날에는 또 다른 또 생명의 의미로 다가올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또 새로운 의미를 발견하면서 그 발견할 때마다 우리는 성장을 하고 또 새로운 의미는 이렇게 성장을 하겠지만 또 그렇게 부여된 새로운 의미들은 또 어차피 떠내려갈 거예요. 그리고 또 불포화된 상태로 또 다른 의미의 결합을 기다리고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이 윤회가 아닐까 생각을 해요. 우리 일상 속에서도 우리는 늘 이렇게 의미가 변하면서 죽고 태어나고 이것을 반복하면서 이미 우리는 윤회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 의미의 결합을 기다리면서 또 하루를 관조하는 일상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부처는 이제 본질을 전달하기 위해서 그 제자한테 염화미소라고 하는 말을 탄생시켰죠. 그 연꽃 한 송이를 이렇게 들어 올렸습니다. 그런데 이게 부처가 어떤 의도가 있어서 그런 것 같지가 않아요. 그 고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려는 의도가 있는 게 아니라 연꽃에 대한 의미를 스스로 내리고 그리고 그 결론을 내리는 그 당사자를 바라봐야 된다는 그 의미로 들어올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연꽃 자체는, 이 꽃 자체에는 아무런 의도도 없고 생각도 없습니다. 근데 이 현상계는 이렇게 모든 게 다 상대적인 거예요. 그래서 나의 모습도 오늘은 비참하지만 또 내일은 눈부시게 돋보일 수도 있고 또 안 됐지만 그 반대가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모든 게 다 상대적인데 그 와중에 절대적인 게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내 존재 그 자체예요. 상대적인 거를 감지하고 또 느끼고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그것을 가능하게 한 이 본체 그 자체를 의미하는데, 이건 이제 석가모니가 이 세상에 태어나면서 말했다고 하는 천상천하 유아독존이라는 말과 또 성경에서 I am that I am으로 가장 유명해진 나는 나 스스로 존재하는 자다라고 하는 것하고 같은 말이겠죠. 그래서 이 상대성의 중심에는 나라는 존재의 이 절대성이 딱 자리를 잡고 있어요. 그래서 그건 나의 본래 내 모습이면서 또 한편으로는 그게 신이면서 또 너이기도 하고 또 나이기도 하면서 그리고 또 이 우주 전체이기도 하고 또 그리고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나의 존재로 인해서 모든 것이 아름다울 수도 있고 또 반대로 모든 것이 또 악해 보이고 또 추악하고 혐오스러워 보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은 내가 창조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각 개인이 아무리 발버둥 쳐봐도 어차피 의미는 고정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의미를 포화시키지 않고 약간의 공간만 남겨두면 돼요. 또 그렇다고 너무 의미를 비워두면 이 세상 자체가 고정되지 않겠죠. 그래서 좀 혼란스러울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의미를 채워두고 또 어느 정도는 공간을 남겨둬야 되는 것 같습니다. 사실 뭐 저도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흘러가는 걸 바라보고 있는 것밖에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오늘도 이제 이야기를 이렇게 하다 보면 제가 느끼는 거는 되게 그 쓸모없는 말들을 한 것 같다는 생각도 많이 들 때가 있어요. 그리고 헛소리를 한 것 같기도 하고, 이럴 바에는 시를 차라리 한 편을 쓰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